우리 성도의 신앙생활에서 있어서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회색지대란 뭐냐 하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회색신앙이라고 그래요. 하얗지도 않고 검지도 않아. 한쪽은 하나님, 한쪽은 세상. 양다리를 걸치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회색지대와 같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회와 성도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3장 15절에서 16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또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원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요 주님이 가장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리 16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예, 오직하면 역겹다는 거예요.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게 주님께서 보시기에 역겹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고 싶다? 토하고 싶다. 속이 불편하면 어때요? 토하고 싶다는 것이죠. 또 오늘 본문에서도 한 사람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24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한 사람이 어떻게 두 주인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만 선택을 해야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나의 주인이 누구이며 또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는 이 첫사람인 아담을 만드시고 아담에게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니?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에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아담이 이 주권을 다 위임받아 가지고 주인으로서 이 세상의 모든 주인으로서 살아가는데 그때 마귀가 찾아왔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합니다.
그래서 이 사단에게 속한 이 아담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었던 모든 주권을 다 마귀에게 빼앗겨 버립니다. 그래서 이 세상 임금을 갖다가 마귀라고 그래요. 원래는 아담에게 주었어요. 우리 사람에게 주었는데 첫사람 아담이 마귀의 유혹에 다 넘어가 가지고 싹 뺏겨버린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 로마서 5장 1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랬습니다. 그 죄가 아담을 통해서 들어옴으로써 아담의 후손인 온 인류는 죄악 가운데 태어나게 된 거예요. 우리 시편 51편 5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므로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온 인류는 죄 가운데서 태어나는데 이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하냐? 마귀에게 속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이 온 인류의 그 아버지는 누구냐? 마귀라고 해요. 마귀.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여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다 죄 가운데서 태어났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고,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 누가 되어버렸느냐? 마귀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결국 마귀 따라서 종노릇하며 살다가 마귀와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지옥을 향해 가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절 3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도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원하는 마음을 하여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보십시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지금도 공중권세 잡은 이 세상 임금의 마귀 따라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과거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인류의 모든 주인은 누가 되었느냐? 이 세상 임금인 마귀가 지금 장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마귀의 종으로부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죄와 사단과 죽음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온 인류의 죄를 다 속량할 수 있도록 십자가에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다 죄와 사단과 죽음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보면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그렇죠? 주로 시인하며 주, 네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할렐루야. 예수가 누구라고요? 네 주인으로 모셔드리면 너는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지금 우리가 누구의 종이었죠? 마귀의 종이었죠. 마귀가 하는 대로 끌려다니고 살았어요. 내 정욕대로. 나는 가고 싶지 않은데 마귀는 자꾸 우리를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특히 라스베가스는 신시티잖아요. 도시 이름이 신시티야. 야, 어떻게 죄악의 도시란 뜻이에요. 죄악의 도시라고 선전을 해요. 예? 관광 가이드다가 세상에. 그래서 죄 짓고 싶은 사람은 다 모여라 그런 뜻이잖아요. 다 이리로 와라. 죄 짓고 싶으면 와라. 이게 누구의 유혹입니까? 마귀의 유혹이죠. 오늘날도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죄 짓고 싶으면 다 마귀 따라가라는 거예요. 마귀 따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우리가 과거에는 이 마귀의 마귀의 종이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마귀의 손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주시고 예수만 믿으면 다 건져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자기를 주인으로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축복을 주십니다. 우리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할렐루야. 예수를 영접하면 모든 죄에서 속량하시고 흑암의 권세에서 사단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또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습니까? 나의 구주로 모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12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제 새로운 주인인 예수가 여러분의 주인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9절에서 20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 거냐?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 피를 들여서 여러분들을 그 마귀로부터 해방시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누구가 우리의 주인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주인이라는 뜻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안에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는 지금 성령 하나님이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이 계셔야 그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도요, 몇십 년 다녀도 내 안에 성령이 안 계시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로마서 8장 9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란 뜻이에요. 여러분 안에도 성령 하나님이 계시죠? 할렐루야. 예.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명해줘요. 증거해 준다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세요. 만세전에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이 세상 모든 사람 가운데서 지명해서 불러냈다는 거예요. 우리 이사야서 43장 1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금 온 인류가 80억 정도 인구가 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우리들을 지명하여 불러냈다는 거예요.
콕 찍어서 불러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싶어서 믿은 게 아니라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온 인류 80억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콕 지명해서 불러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손에서 해방시키고 지옥 갈 인생에서 영천국으로 천국 백성 만들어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마귀가 주인이 아니에요. 누가 주인이세요? 그렇죠. 예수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죠. 과거에는 우리가 마귀 따라 살았잖아요. 마귀가 시키는 일을 하면서 살았어요. 우리가 성도들이 이런 자기의 정체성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누구를 따라 살아야지 이렇게 헷갈리는 거예요. 왜? 과거에는 마귀 따라 살았기 때문에 그 습관이 지금도 남아있다는 것이지. 과거에는 마귀가 주인이니까 시키는 대로 했다니까. 죄 짓는 데 가자고 하면 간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 자녀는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새 주인으로 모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따라가야 돼요. 여러분, 고사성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동가식 서가숙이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어요? 예. 중국 송나라 때 이방이 지은 태평어람이란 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옛날 제 나라에 아름다운 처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처녀가 이제 홍기가 되어가지고 두 집에서 청혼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동쪽의 총각은 인물은 별 볼 일 없는데 집이 부자야. 그러나 또 한쪽 총각인 서쪽 집에 사는 총각은 인물이 출중해. 너무 멋있어. 누구 같은지 알겠죠? 너무 멋있어. <laughs> 할렐루야. 그런데 집안이 매우 가난해. <laughs> 집안이 매우 가난해. 이 부모가 이 딸을 어디로 시집을 보내야 할까 걱정이요. 참 고민 고민하다가 안 되겠다. 당사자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겠다. 당사자한테 물어보자 하고 자기 이제 딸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야, 혼처가 이렇게 두 군데서 들어왔는데 동쪽에 그 청년은 집은 부자인데 참 인물이 좀 별 볼 일 없다.
근데 또 한쪽 서쪽은 인물은 출중한데 또 집안이 가진 것이 없어서 좀 가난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너 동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오른손을 들고 서쪽으로 시집가고 싶으면 왼손을 들어라 그랬어요. 그러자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딸이 두 손을 번쩍 들었어요. 한 손만 들어야 하는데 어떻게 해요? 두 손을 번쩍 들은 거예요. <laughs> 그 장면을 본 부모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야 딸아, 한쪽만 선택해야지 어째서 이렇게 두 청년을 총각을 선택하면 어떻겠냐. 딸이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아버지, 밥은 부잣집인 동쪽 총각에 집에 가서 먹고 잠은 인물이 좋은 서쪽 총각집에 가서 자고 싶어요. <laughs> 이게 그래서 동가식 서가식이 된 거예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요. 좁은 길을 가고 하니까, 그죠? 천국은 가고 싶고 또 세상은 즐기고 싶고. 그래 안 그래요? 할렐루야. 다 그렇죠. 천국은 가고 싶고 이 세상에서 어때요? 즐기기는 쉽고 죄짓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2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한 사람만 선택해야 한다는 거예요. 한 사람만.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이처럼 두 마음을 품으면 안 돼요. 두 마음을. 그래서 야고보서 4장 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렇죠. 혹시 여러분 안에 이런 두 마음이 있으면 지금 결단을 해야 돼요. 성결하게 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사셔야 돼요. 누구의 자녀니까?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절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니까 우리는 위의 것을 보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땅의 걸 보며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자가 어디 계십니까? 하늘에 계시니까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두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축복을 못 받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해 줄 수가 없어요. 왜? 언제 또 흔들릴지 모르는데 그런 사람을 어떻게 신뢰하게 있습니까? 여러분, 여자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요?
돈을 못 벌어와도 괜찮아. 인물이 좀 빠져도 괜찮아. 근데 바람 피는 놈은? 에? 안 돼, 그놈은. 그래 안 그래요? 또 어떤 사람은 바람 피워도 좋으니까 돈만 벌어와라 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좀 의심해 봐야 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사랑하면 그럴 수가 없죠. Only 한 사람만 사랑을 해야지. 그래갖고 이 카사노바 같은 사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나님도 그런 사람을 믿지를 못해요. 한쪽 세상으로 갔다가 교회에도 한쪽 발을 들여놓고 왔다리 양다리 걸친 사람, 그런 사람을 축복해 주겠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우리 열왕기상 18장 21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입니까? 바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바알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이 세상의 온 우주 만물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붙잡으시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26장 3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라. 예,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진다는 거예요. 끝까지 책임진다는 거예요. 평안한 길로 어떤 어려움에서도 건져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에게는요, 어때요? 자손 천대까지 복을 주겠다 그랬어요. 우리 출애굽기 20장 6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할렐루야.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나만 축복받는 게 아니야. 내 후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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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축복의 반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과거에는 마귀를 섬겼던 우상 섬기는 집안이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불러내가지고 이제 누구의 자녀가 됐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아브라함은 결단하고 누구만 섬겼죠? 하나님만 섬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데 아브라함의 후손 후손 계속해서 복을 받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계속해서 지금요. 그래서 전 세계는요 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그래. 왜? 아브라함이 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자손이 다 복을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신 것을 믿고 주님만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